안녕하세요. 오늘 산행은 북한산 원효봉 산행입니다. 산행길을 알아보면서 무료 주차 가능한 곳을 찾다 보니 내시묘역길 둘레길 구간 앞에 공터에 작게나마 주차 공간이 있어 이곳에 주차를 하고 진행합니다. 오늘은 오전에 일정을 마치고 오후에 산행을 시작하다 보니 원효봉만 다녀오기로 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산행을 시작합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요, 내시 무역길을 시작으로 서암문을 지나 원효암을 거쳐 원효봉에 오릅니다. 북한산 사망 조망권을 가진 원효봉에서 북문으로 하산해 효자리 계곡 방향으로 하산길을 잡았습니다. 둘레길을 걸어 원점 회귀 후 안전하게 산행을 마칩니다. 산행거리 오 점 팔 킬로미터, 산행시간 세 시간 걸렸습니다. 지금부터 날씨 좋은 날 원효봉 산행 시작합니다.
지금 이 길이 내시묘역길 구간이고요. 지금 길이 살짝 얼었어요. 지금 열두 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 아직까지 길이 얼어있네요. 원효봉 가기 전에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곳에도 주차가 가능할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지만 주차가 가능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이게 내시 무역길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원효봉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네요. 밤골공원 치킨토는 이리 내려가나 봐요.
현재 이곳에서 원효봉은 일 점 육 킬로미터 올라가면 됩니다.
우리는 이쪽으로, 왼쪽으로.
북한산 산행길 중 편안하게 오르기 좋고 등린이도 쉽게 올라갈 수 있는 코스입니다. 오늘은 짧은 코스이기에 저는 신나게 올라갑니다.
저희가 오후에 시작하는데요. 아, 이렇게 오후에 햇볕이 따사롭게 내리쬐고 있네요. 지금은 영 점 오 킬로미터 남았고요. 일 점 오 킬로미터 원효봉 올라가는데요. 이렇게 길이 산책로이면서 돌계단길로 계속 이어져 있대요. 천천히 올라가요.
어, 서암문이네요. 서암문? 서암문에 도착했습니다.
다 있지나.
서암문을 통과하겠습니다.
그거 체인점이야. 네, 알아. 체인점.
아,
조그맣게 조금 주더라고 이게.
여장은 성벽의 몸체 부분을 낮은 담장을 갖다 여장이라고 그러네요. 여기가 여장이랍니다. 하고 나서부터는 갑자기 경사가 급경사로 바뀌었어요. 천천히 올라가면 되니까요. 아, 원효봉 영 점 팔 킬로미터 남았네요. 영 점 팔 킬로미터 구간이 계속 이렇게 오름. 아, 네.
오, 소나무 멋있다.
아, 요리 이렇게 해서 저쪽으로 올라가는 거구나. 리지요, 리지.
이거, 이거는.
리지 구간이요.
밑으로 가자고?
아니요. <laughs> 아, 소나무 멋지다. 아이고, 바람 좀 쐬고 가요. 아, 원효봉의 이쪽 길은 계속 오르막 올라갑니다. 계단이 끝도 없어요.
이쪽에서 얘기해.
어, 양화. 안녕, 양화. 보호세. 도망가지 마. 아, 뿌연 북한산입니다, 오늘은. 아, 그래도 이렇게 산에 오니까 좋으네요. 제 눈앞에 바로 원효암이 있습니다. 올라가야지.
어, 왼쪽으로 가면 효자비 입구가 나오고요. 원효봉은 영 점 오 킬로미터 원효암에서 올라와서 영 점 오 킬로미터 가야 되네요. 저희는 지금 원효봉 가기 전에 우측으로 잠깐 내려왔는데 그 원효 리치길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멋진 의상능선, 능선길이 쭉쭉쭉쭉쭉쭉 다 보, 봉우리들이 다 보이네요. 의상봉, 용혈봉, 용치봉, 나한봉, 나활봉 이런 다 보이는 것 같은데요. 능선인데 오늘 뿌해가지고 리얼한 모습은 안 보이는데 그래도 의상능선 멋지네요. 어, 우측에 멋진 또 바위가 있네요. 야, <laughs> 멋지구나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와, <laughs> 오, 야호, 야, <laughs> 아, 북한산만의 매력이네요. 진짜 이렇게 암릉에 올라서는 거. 야, 멋있다. 야, 어, 저기 다 가보고 싶다.
거기 다 가는 건데요.
그래요?
어.
오, 멋있다.
가, 이제. 어? 너 올라가는 거야.
원효암을 지나면서는 돌계단길을 오르고 멋진 view를 보면서 오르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원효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원효대사가 올라가 자선하였던 바위라고 합니다. 너무 위엄있고 멋진 바위입니다. 오름길에는 홈을 만들어 놓고 난간이 놓여 있어 안전하게 오를 수 있습니다.
으짜. 와, 어, 야, 멋지다. 야, 어, 와, 아, 저기 오봉이구나.
우리 저기,
이 상장능선?
여기가,
염초봉은 어디예요?
어? 염초봉?
요 앞에 백운대 가기 전에 이게 염초봉인가 보다.
어, 이거, 어, 이거, 이거.
그 뒤로 저기고
어, 저기 염초봉.
백운대고. 완전 대머리산이네.
염초봉을 해서 저기 백운대로
예, 예, 그러니까요. 와, 저 만경대 선바위구나, 제가.
쟤요.
어.
저 만경대 선바위네. 두꺼비처럼 있네. 아, 멋있다.
서서.
아는 만큼 보이네. 아는 만큼 보여요. 염초봉 뒤에 백운대 태극기가 흔들리고 있고요. 태극기 옆으로 만경대 선바위가 아주 멋지게 서 있네요. 왼쪽으로 이거 누가 이렇게 파놨는지 진짜 고맙다. 이거 안 파놨으면 힘들었을 텐데. 이게 성곽길을 걸으면요, 원효봉에 다 온 겁니다. 조금만 힘을 내서 걸을게요. 원효봉 배지를 받았습니다. 성곽길을 걸으면서. 감사합니다. 원효봉 오백오 미터. 아, 여기 봉우리, 봉 정상석이 있네요.
북한산 원효봉은 해발 오백오 미터로 원효암에서 유래된 이름입니다. 원효암은 육백육십일 년 신라 고승 원효대사가 수도하며 세운 암자입니다.
와, 이거 엄청 넓다.
원효봉 정상에서 바라보는 북한산성 안쪽의 빼어난 봉우리들의 멋진 모습은 등산의 힘듦을 잊게 해주고 있습니다.
와, 여기 진짜 넓네. 넓어요. 네. 아, 원효봉 정상이 엄청 넓네요.
원효봉의 매력은 산 봉우리가 넓은 마당발처럼 되어 있어 오늘처럼 따사로운 햇볕이 있는 날에는 휴식도 힐링도 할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봉우리입니다.
마당이네요, 마당. 진짜 의상능선이 눈앞에, 눈앞에 있네요.
오늘 저는 이곳을 두루두루 걸으면서 원효봉의 멋스러움을 느껴보겠습니다.
앞에서 한번 바라봅니다.
함께 하시죠.
의상봉. 오호, 와, 멋지다. 으차차차차차차. 어이쿠나. 와, 너무 멋져요. 세상에. 아, 멋있.
머리를 다 벗었어. 허연 민낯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야, 진짜 너무 멋있다. 영취봉, 백운대, 만경대, 노적봉. 음, 북장대지? 이쪽으로. 어, 아, 원효봉 굉장히 봉, 정상이 넓어가지고 따뜻한 햇볕도 많이 들어와서 겨울에도 여기 와서 잠깐 이- 여기까지만 올라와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멋있네요. 제가 이렇게 여기저기 한번 다녀볼게요. 근데 여기 으, 자, 여기까지 올라가 볼게요. 와, 어우, <laughs> 멋있어. 멋있다는 말밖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너무 많이 북한산들을 보고 있어가지고. 음. 저희는 이제 원효봉에서 내려와서요, 북문 방향으로 가서 북한 산성길로 내려갈게요. 오늘 저희가 이렇게 등산 잡은 이 길은요, 중간중간 쉴 공간도 많고 이렇게 앉아서 추운 겨울에는 간단하게 올라와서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코스인 것 같아요. 조망권도 너무 좋고요. 잠깐 잠깐 쉬면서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많아요. 내려가요. 지금 저희는 북문 입구에 와 있고요. 우측으로 가면은 백운대랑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 나오는 거거든요. 백, 북, 백운대하고 북한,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하고 딱 절반? 이쪽이 북문입니다. 저희는 이제 이곳에서 북문을 통과해서 효자비길로 가겠습니다. 북문을 통과. 근데 이쪽 길은 많이 안 다녔나 봐요, 사람들이. 지금 저희는 북문을 통과해서 효자비길로 계속 걸어가고 있는데요. 길이 너무 한산하고 한적하고 너무 좋아요. 지금 저희 둘만 이렇게 걷는 것 같아요. 어, 저희는 이런 길 너무 좋아하잖아요. <laughs> 북한산에서 제일 한적한 길 같아요. 음, 소나무 향이 끝내주네요.
원효봉에서 영 점 육 킬로미터 왔고요. 효자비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네요. 계속 효자비 쪽으로 내려갈게요. 근데 얘는 뭐고 얘는 뭐냐?
직진.
만나는 길일 것 같은데.
고.
효자비 방향으로 내려가는 길에 또 이렇게 멋진 소나무와 암릉이 함께 곁들여 있어가지고 멋진 길을 또 연출하네요. 잠시 숨고르게 하고 가요. 근데 여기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효자비 길로 저희는 가겠습니다. 우측으로. 이렇게 개울도 있네요. 계속 계곡길로 왔어요. 이정표가 나왔고요. 우리는 여기에서 어, 방골공원이 일 킬로미터래요.
어? 어.
방골공원 지킴표가 일 킬로미터, 그러니까 딱 절반인 거예요. 그렇죠? 여기가 이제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 길로 갑니다. 저희는 둘레길. 어, 운동하기 딱 좋은 길인데요?
그 주차 저기다 방골에 하면 일 킬로미터 걸어가면 되잖아.
네, 그러네요, 진짜.
괜찮아.
네.
여기서도 한 일 킬로미터 가나 보다. 그러면.
네. 또 걷고 있습니다. 너무 잘 해놨어요. 아, 길 좋다. 어, 빛내림인데요, 이거? 오, 샤랄랄랄랄라, 빛내림.
어, 길 멋있다, 여기.
네. 아.
저희는 계속해서 북한산 산행 무료 주차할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내시목길을 이용해서 무료 주차를 하고 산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코스도 한 바퀴 돌 수 있는 코스이고 어렵지 않은 코스여서 겨울 산행으로도 추천하고 싶습니다. 자주 산행기를 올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얼른 일 끝내고 다시 산행을 마음껏 할 수 있는 날이 어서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산행에서 뵐게요. 늘 안산 질산하세요.
삼십 미터 정도 가면은 도로가 나오고요. 이제 둘레길 구간을 도로를 통해서 가야 되거든요. 저희 여기서 오늘 산행 마무리 할게요.
오늘 너무 아침에 오전에 일하고 이렇게 짧게 원효봉 산행길 했는데요. 너무 즐겁고 행복한 산행이었습니다. 늘 안전 산행하세요. 산바람 부부였습니다.